의식을 집중해 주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대한 아이디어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유레카의 순간을 꿈꿉니다. 그들은 창의적인 영감이 목욕을 하거나 산책을 하는 등 무심코 시간을 보낼 때 찾아온다는 이야기를 믿고 언젠가 자신에게도 그런 행운이 찾아오기만을 막연히 기다립니다. 이것이 바로 아이디어를 얻는 데 실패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함정입니다. 그들은 결과만을 볼 뿐 그 결과가 나타나기까지의 보이지 않는 과정을 보지 못합니다. 물론 위대한 아이디어는 종종 예상치 못한 순간의 섬광처럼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잘 준비되고 잘 경작된 정신이라는 토양 위에서만 일어나는 지극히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가뭄으로 쩍쩍 갈라진 땅에서는 아무리 비가 내려도 싹이 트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런 준비 없이 텅 비어있는 마음에 혹은 잡다한 걱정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혼란스러운 마음에는 위대한 아이디어의 씨앗이 결코 뿌리내릴 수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영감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농부가 아닙니다. 그들은 영감의 씨앗이 자라날 수밖에 없는 최적의 정신적 환경을 의식적으로 조성하는 적극적인 정원사입니다. 그들은 아이디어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합니다. 그들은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생산합니다. 당신이 만약 나는 아이디어가 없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창의력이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이 당신의 마음이라는 밭을 어떻게 갈고 어떤 씨앗을 심어야 하는지를 배우지 못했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이제 당신의 수동적인 기다림을 멈추십시오. 이제부터 우리는 부를 창조하는 아이디어라는 금맥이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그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금맥을 파낼 수 있는 구체적인 도구를 손에 쥘 것입니다. 제가 수백 명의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의 아이디어의 출처를 추적한 결과 그 모든 아이디어는 놀랍게도 단 두 개의 거대한 원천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이 아이디어를 찾고 있다면 당신은 반드시 이 두 곳 중 한 곳 혹은 두 곳 모두를 탐색해야 합니다. 첫 번째 원천, 해결되지 않은 문제라는 고통의 바다. 부를 향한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은